안녕하세요, 테성입니다. 화면이 저희 집이 아니죠? 오랜만에 밖으로 나왔어요. 바로 앞에 올렸던 영상에서 댓글로 예쁜 화원 소개해달라고 하셨는데 때마침 제가 화원을 이렇게 나왔습니다. 겨울이라고 해서 뭉치려 있는 게 아니라 종종 이렇게 나와서 초록이들 보면서 기분 전환을 하는데요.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종종 영상으로도 보셨고 은근히 아시는 분들이 많은 남사에 있는 아기자기한 식물이 많은 세드대예요. 자세한 위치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드릴게요. 여기에는 행잉식물도 많고 관엽식물도 많아서 종종 들리는 곳이라서 오늘은 겨울에도 푸릇푸릇하고 하나만 딱 걸어놔도 예쁜 플랜테리어 하기에도 좋은 덩굴식물들 립살리스랑 호야, 그리고 옆에 보이는 필로덴드론, 안스리움 이런 아이들 여기 있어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마음에 드는 식물이 있다면 영상 위에 연락처 적어드릴 테니까 세드대 사장님한테 문자로 문의해주세요. 날이 너무너무 추워서 밖에 못 나가고 계시다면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식물 이야기를 함께 하면서 끝까지 보셔서 구독자님들한테만 드리는 할인 혜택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재미있는 식물수다 이야기 나누러 가볼게요. 먼저 저도 너무 좋아하는 립살리스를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시선 강탈하는 아이가 있어서 이 친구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립살리스 테레스예요. 저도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저희 집 애가 꽃이 매달렸거든요. 자세히 보면 이 친구도 꽃이 있어요. 줄기 사이에 보면 하얀색 수술이 있는 애가 예쁜 꽃이에요. 립살리스들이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게 광량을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얘네들이 선인장과거든요. 그래서 건조에도 은근히 강한데요. 너무너무 건조한 환경만 아니라면 실내에서 자라는데 무난하기 때문에 이런 멋지게 늘어지는 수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인기가 많은 애들 중에 하나가 립살리스 같아요. 저도 이런 독특한 모양 때문에 립살리스를 하나씩 모아서 키우는 거거든요. 테레스의 특징은 줄기가 쭉 길게 나와서 밑에서 총총총 벌어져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노란색이 있는 쪽에서 꽃이 매달렸던 자국이고 이 자리들이 모두 다 꽃이 매달리실 것 같은 아이들이에요. 수형이 너무 예쁘죠? 자유로운 영혼의 식물을 좋아한다면 립살리스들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립살리스 장점이 화분을 작게 써도 되고요. 또 오랫동안 한 화분에 키워서 분갈이를 자주 해주지 않아도 돼요. 물 주실 때는 코코칩이 바짝 말랐을 때나 흙으로 옮겨 심은 경우라면 화분이 굉장히 가벼워졌을 때 저면관수로 물을 주면 돼요. 이렇게 굵은 줄기보단 얇은 줄기가 좋으시다면 또 다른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친구예요. 립살리스 폭스테일인데요. 제가 키우고 있는 립살리스 카스타랑 비슷해 보이지만 립살리스 카스타보다요, 줄기와 줄기 사이가 마디가 굉장히 짧아요. 그리고 더 통통해서 뭔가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있고, 폭스테일이라는 이름을 들어보면 뭔가 폭포수가 생각나지 않으세요? 저는 얘를 보면 딱 그 느낌이 생각나거든요. 물 흐르듯이 잎이 쫙 흘러내리면서 폭포를 연상케 하는데 이런 느낌이 너무너무 귀엽고 예쁜 거예요. 숱이 많은 걸 좋아하시고 조금 여백의미보다는 풍성한 걸 좋아하신다면 이런 애들이 굉장히 마음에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옆에 트리고나라는 립살리스가 있잖아요. 얘네는 가지가 이렇게 벌어져서 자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폭스테일보다는 바람이 드나들 길이 많아요. 근데 폭스테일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빼곡하게 자라잖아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 잎이 많이 겹쳐있는 애들은 물을 주고 나서 통풍이 잘 되는데 걸어서 물기를 좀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 립살리스 같은 경우 과습으로 인해서 뿌리가 손상이 되면 이 마디가 짧기 때문에 통통통 하고 떨어지거든요. 그럴 때는 급하게 분갈이 하시기보다는 통풍이 잘 되는 대로 자리를 옮겨서 이 아이가 회복할 수 있게 관리를 해주시는 게 도움이 돼요. 립살리스 트리고나 같은 경우 이렇게 투명하고 하얀색 꽃이 피는 것도 예쁜데 얘 같은 경우는요, 다른 애들이랑 조금 다른 게 잎 모양이 막대기 같이 생겼잖아요. 단면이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재미있는 모습을 갖고 있는 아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마디마디가 구체관절 인형처럼 조금은 독특해요. 똥똥한 느낌이 너무너무 좋은데 오늘 제가 날을 잘 잡았나 봐요. 립살리스들이 꽃 핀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키우시면서 꽃 못 보고 몇 년째 키우신다는 분도 계셨는데 오늘 여기서 보시는 애들 꽃 핀 애들 보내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공중뿌리가 조금 자란 줄기가 있으면요, 요거는 잘라버리셔도 돼요. 저도 키우면서 이 친구들 다 다듬어 주거든요. 이게 없다고 해서 식물이 자라는 게 도태되거나 하는 게 아니니까 깔끔하게 키우시기에는 공중뿌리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저처럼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이라면 가능하면 선반이나 걸어서 키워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얘네들이 선인장인데도 불구하고 약간의 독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반려동물이 먹으면 안전하진 않으니까요. 선반 위로 올려서 동물들이나 아이가 만지거나 먹지 않게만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실내 공간이 바닥보다는 위에 이렇게 행잉으로 늘어져 있는 애들이 있으면 훨씬 집안이 따뜻하고 또 초록초록한 느낌이 강하게 드니까 오늘 소개해드리는 행잉식물들이 마음에 꼭꼭꼭 드실 거예요. 립살리스들이 꽃 피는 시기도 서로 조금씩은 다르고 꽃 모양도 다른데 처음에 보여드렸던 테레스에 비하면 꽃이 굉장히 크죠? 식물마다 꽃 크기랑 꽃색이 다르기 때문에 수형도 다르고 뭔가 포인트가 되는 모습도 다르기 때문에 다양하게 키워보실 수 있는 식물이 립살리스 같아요. 립살리스 중에 꽃이 정말 크게 피는 아이가 있는데요. 바로 립살리스 부사완이에요. 지금 얘는 꽃대가 없는데 여기 줄기 끝에요, 꽃대가 생기면서 삐죽하게 나와서 거기서 좀 큰 꽃이 피거든요. 다른 립살리스들은 다 조그만한 꽃이 핀다면 얘는 500원짜리 동전만한 꽃이 피는데 그 꽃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부사완 같은 경우는 이 모습 개성 있잖아요. 행인으로 걸어서 키우는 것도 재미가 있는데 꽃 폈을 때가 너무너무 예뻐서 이 친구는 꽃을 꼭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키우시면서 간혹 가다가 웃자라는 줄기가 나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안테나처럼 삐죽하니 올라온 줄기가 더 이상 잎이 나오지 않고 그냥 이 상태로만 삐죽하니 자란다면 그거는 지금 웃자라고 있는 거예요. 웃자라는 경우는요, 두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빛이 부족한 경우랑 습도가 너무 낮아도 웃자랄 수 있거든요. 빛이 부족한 건 이해를 하겠는데 습도는 왜 그런가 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 얘네가 선인장이지만 사막의 선인장이 아니고요, 열대 지방의 선인장이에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너무 건조한 환경에서 키우면 오히려 습도가 낮아서 잎을 만들지 못하고 웃자랄 수가 있어요. 얘네가 열대지방의 선인장인 게 이 뿌리를 보시면 알아요. 이게 공중뿌리거든요. 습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공중뿌리 발달을 엄청 잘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아는 더운 지역의 사막의 선인장과는 달라요. 습도가 조금 더 있으면서 햇빛이 들어오면 웃자람 없이 예쁘게 키우실 수 있고요. 얘네가 잘 자라는 온도가 20에서 25도 사이고요. 월동 온도가 10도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베란다 월동하실 때는 온도가 많이 떨어지는지 확인하시고 케어해 주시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립살리스 하면 뽀빠이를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아시죠? 제가 뽀빠이 엄청 좋아하는 거. 립살리스 뽀빠이는요, 봄에 노란색 꽃이 피거든요. 다른 애들이 약간 하얀색 꽃이라면 뽀빠이는 노란색 꽃이 펴요. 그래서 키우실 때 꽃색 다른 아이로 고르기 되게 좋고, 얘는요 외국에서는 춤추는 선인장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잎 줄기들이 이렇게 팡팡팡 늘어지고 자유로운 모습이 마치 춤을 추는 것 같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흔들었을 때 이 마디마디 하나가 찰랑찰랑 움직이는 그 느낌 때문에 춤추는 선인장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립살리스들이 심어져 있는 화분을 보시면 코코칩이나 바크로 심어져 있을 거예요. 저는 흙에 옮겨서 키울 때도 그렇고 이렇게 코코칩이 심어져 있는 화분일 때도 그렇고 물을 주실 때요, 샤워기로 물을 세게 한 번에 주시는 것보다는 대야에 물을 담아서요, 줄기와 화분 전체가 다 물에 푹 담기게 한 20-30분 정도 충분히 저면 관수를 하면서 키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얘한테 물을 준다고 위에서 물을 주잖아요. 근데 코코칩이나 바크는 생각보다 물 먹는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샤워기로 줬을 때 겉에는 젖어 있을 수 있으나 안에까지 젖어 있는 경우가 드물거든요. 그래서 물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물을 못 먹어서 줄기가 쪼글쪼글하게 쪼그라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물 주실 때 저면 관수로 충분히 담가서 주세요. 물 주는 것도 편하고 뿌리가 마르는 것도 방지할 수 있으니까 코코칩이나 바크에 심어져 있는 립살리스 종류를 키우실 때는 저면 관수로 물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립살리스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 원래 기본 포트가 있잖아요, 검은색. 근데 요게 싫으시고 분갈이 하는 것도 조금 귀찮으시다 하시면 이렇게 완제품으로 부탁을 하셔도 돼요. 이거는 화분 가격이랑 분갈이 비용이랑 철사값까지 해서 8,000원만 추가하시면 원하는 식물 립살리스를 예쁜 화분으로 옮겨주신대요. 그러니까 분갈이가 조금 귀찮다, 코코칩이랑 흙이랑 좀 섞어서 키우고 싶으시다면 분갈이를 요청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필로덴드론들 중에 덩굴식물 중에서 특히나 이렇게 잎이 화려하고 예쁜 아이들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얘네들 잎 자세히 보면 하트 잎이잖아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데 왼쪽에 있는 친구는요, 브랜티아넘이에요. 은펄 잎이 너무 예쁘죠. 옆에는 루피넘인데요. 루피넘은 한때 수태봉 같은 거를 세워서 잎을 되게 크게 만드는 게 잠깐 유행을 탄 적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늘어지면서 자라고 풍성하게 자라는 모습이 좋아서 얘네들은 굳이 잎을 크게 만들지 않으셔도 될 것 같거든요. 브랜티아넘 같은 경우는 잎이 이렇게 반짝반짝하기 때문에 빛을 굉장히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필로덴드론들이 온도가 20에서 30도 따뜻한 온도에서도 잘 자라면서 빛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도 돼요. 실내에서 키우기에 적당하고요. 옆에 있는 루피넘 같은 경우는 오히려 강한 빛을 받으면 잎색이 빠져요. 안 예뻐지기 때문에 실내 창가 앞쪽보다는 뒤쪽에 걸어서 빛이 조금 적게 드는 자리에 키우시는 게 벨벳 느낌 나는 잎을 유지하는데 훨씬 수월하고요. 제가 미카니도 키우고 브라질도 키우지만 이 친구들의 생각보다 뿌리 발달이 엄청 빠르지 않아요. 그래서 화분을 그렇게 크게 쓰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처럼 플라스틱 화분으로 심어져 있는 상태로 키우신다면 화분 속 흙이 절반 정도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토분에서 키우니까 물이 빨리빨리 마르거든요. 토분인 경우는 겉흙 말랐을 때 주는데 저도 플라스틱으로 심어져 있는 덩굴성 식물들을 키울 때는 속흙이 마른 것까지 확인하고 물을 주는데 그래야지만 과습이 안 생겨요. 브랜티아넘도 그렇고 루피넘도 그렇고 둘 다 덩굴식물이면서 중간 마디에 공중뿌리가 자라요. 많이 많이 길어져서 좀 지저분하다 싶으면 공중뿌리가 있는 마디를 잘라서 물꽂이 하시면 삽목도 가능하고요. 개체수도 금방금방 늘어나기 때문에 키우는 재미, 번식하는 재미도 있고 집에 걸어놓으면 뭔가 정글 느낌도 나면서 액자처럼 빈 벽에 포인트로 걸어놓고 키우기 좋은 식물이 필로덴드론 중에서도 이런 덩쿨 식물들이에요. 다른 필로보다 잎이 작기 때문에 습도가 너무 높지 않아도 굉장히 잘 자랍니다. 그래서 통풍이 잘 되는 자리에만 있으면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걸어만 둬도 알아서 자라는 애들이라서요. 이렇게 덩굴식물인데 뭔가 색감이 독특한 거를 키워보고 싶다면 저는 이 친구들을 추천드릴게요. 수형이 다양해요. 이런 식으로 조금 짧고 옆에만 삐죽하게 길지만 짧지만 위로 솟은 애들도 있어서 원하시는 수형이 있으시면 문자 주실 때 저는 짧아도 잎이 많은 애요, 아니면 치렁치렁한 애로 주세요 하고 얘기하시면 더 마음에 드는 애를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호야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큰 호야가 약간 부담이 되신다 하면 작고 귀여운 그리고 또 구하기 어려운 호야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엄청 작죠. 이 친구들이 모두 다 호야인데요. 이 중에서도 조금 구하기 어려운 애들 위주로 보여드리자면 아주 귀여운 이 친구는요, 인슐라시스라는 호야예요. 지금 보면 이게 호야인가 싶을 만큼 잎 모양이 독특하잖아요. SNS에서 종종 봤는데 이 친구의 매력이 지금보다 꽃이 폈을 때 너무 예뻐요. 좀 더 자라서 꽃망울이 맺히면 줄기 끝에 노란색 꽃이 피거든요. 그때는 얘만의 독특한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얘한테 뭔가 반했다 그러면 입덕은 돼도 탈덕이 안 될 만큼 굉장히 멋있는 애예요. 잎이 정말 이게 식물의 잎인가 싶게 좀 길쭉한 매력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작은 것도 귀엽지만 좀 더 키워서 꽃핀 모습을 꼭꼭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잎색이 굉장히 예쁜 시길라티스라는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얘는 보르네오라는 종이고 비슷한데 조금 느낌이 다른 애가 하와이 호야라는 이 친구예요. 잎 모양을 보시면 색이 조금 비슷하죠? 시길라티스 종이라서 닮았는데요. 얘는 이런 식으로 풍성하게 자라면서 햇빛이 많은 것보단 반양지에다 두고 가을이 되면 날씨 때문에 이렇게 빨갛게 단풍이 드는 특징이 있어요. 크고 풍성한 대품을 좋아하시면 하와이 호야가 좋고요. 소형종의 호야를 좋아하신다면 보르네오가 좋을 거예요. 인도네시아랑 말레이시아 국경 사이에 있는 보르네오 숲에서 비교적 최근에 발견된 호야예요. 이 친구가 발견되고 관심을 유독 많이 가졌던 게 소형종이라서 그렇거든요. 하와이 호야랑 잎을 비교해서 보여드리자면 하와이 호야는 잎이 약간 길쭉하고 얄쌍하게 생겼어요. 그런데 보르네오 같은 경우는 잎이 짤뚱하면서 타원형이고요. 약간은 잎에 곡선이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의 특징은 온도에 따라서 잎의 두께나 무늬, 색이 조금씩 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시길라티스 같은 경우는요, 다른 호야에 비해서 잎 두께 자체가 조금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물을 조금 더 자주 줘야 될 수도 있지만 그만큼 특징이 다른 아이라서 키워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고요. 얘는 이렇게 단풍 든 것 같은 잎색도 예쁜데 꽃 피면요 주황색이에요. 다른 애들이 흰색, 노란색일 때 이 친구는 주황색으로 피니까 꼭 키우실 때 꽃을 보세요. 꽃을 꼭꼭꼭 보셔야 합니다. 마치 우유를 한번 싹 쏟아놓은 듯한 이 느낌의 무늬가 너무 예쁜데 가을이 되면 붉게 물드는 거는 하와이 호야나 보르네오 둘 다 이렇게 붉게 붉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귀여운 호야인데 이름이 비슷한 아이가 있어요. 왼쪽은 칭흥엔시스고요. 오른쪽은 원산엔시스예요. 원산엔시스는 호야 마틸다를 조금 닮았는데 이 친구 자세히 보면 잎에 털이 있거든요. 아주 미묘하게 잔털이 있어요. 마틸다는 반질반질한데 얘는 털이 있다는 다른 점이 있고 중앙에 이렇게 선이 들어가면서 약간 하트잎 같기도 해요. 이렇게 작은 애들이라서 종종 이거를 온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럴 때는 다른 계절은 괜찮은데 여름에는 온도가 너무 높고 습하면 뿌리가 녹을 수가 있어서 여름에는 살짝 기온을 낮춰서 키우시는 게 작은 호야들을 키울 때 안전하게 뿌리가 녹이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이렇게 작은 화분들은 상대적으로 물을 자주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 주는 게 조금 귀찮거나 아니면 그렇게 자주 물을 챙겨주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드신다면 흙을요 조금 빼고 알갱이를 많이 넣은 다음에요, 상시 저면으로 키우시면 요런 애들 뿌리 녹여 먹지도 않고 빨리빨리 뿌리가 화분에 가득 차니까 호야들이 자라는 게 빨라져요. 키우시면서 꽃이 피잖아요. 이 느낌이 더 미니어처처럼 보여서 아주 귀엽고 앙증맞은 호야를 하나 보여드리고요. 칭흥엔시스라는 이름은 비슷하지만 잎 모양은 완전히 달라요. 이거는 삼각형 모양의 약간 납작한 모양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동그란 폼이랑 지금 보여드리는 납작한 폼 두 가지가 있는데 동그리 폼은 조금 더 구하기가 어렵고요. 얘는 저도 SNS에서 봤는데 지금 이렇게 줄기가 양쪽 두 개가 있잖아요. 한 네다섯 줄기 끝에 꽃이 팡팡팡 맺혀서 쭉 늘어진 걸 봤거든요. 그것도 화분이 굉장히 작았는데 그 모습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호야들은 이렇게 꽃이 없을 때 모습이랑 꽃이 폈을 때 모습이 너무 달라요. 크고 풍성한 아주 아주 큰 대품의 호야들도 매력이 있지만 이렇게 작은 호야들도 키우시는 분들 보니까 아기자기한 미니어처처럼 작은 화분에 여러 개 키우시는데 그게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 저는 웬만하면 다 크게 키우다 보니까 이런 작은 식물을 봤을 때 뭔가 만지면 안 될 것 같고 조심스럽게 다룰 수밖에 없는 그 느낌이 들어요. 잎무늬 선명한 거 좋아하시는 분 계시죠? 이 친구가 하이넨시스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잎무늬가 굉장히 진해요. 그래서 그냥 다른 아이들보다는 조금 더 눈이 가고요. 자람새도 앞에 보여준 애들보다는 얘가 성장이 조금 더 빠를 거예요. 같은 호야라고 해도 식물 종류마다 성장하는 속도가 다 달라요. 어떤 애는 되게 되게 느리고요. 어떤 애는 좀 빠르기도 하고요. 그래서 키우실 때 나는 그래도 작아도 빨리 자라는 게 좋다 하시면 이 친구 빨리 자랄 수 있는 아이, 요런 아이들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렇게 다양한 호야들이 있잖아요. 특히나 진짜 정말 나는 무조건 꽃을 볼 거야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분갈이를 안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호야들이요, 꽃을 피우려면 화분 뿌리가 조금 돌았다고 해서 바로 분갈이하고 또 분갈이하고 그러면 아무리 오래 키웠어도 꽃을 못 보실 수 있어요. 최대한 분갈이를 안 하면서 늦게 늦게까지 완전히 뿌리가 가득 찰 때까지는 기다려주시고요. 호야 키우실 때는 알갱이 많은 흙으로 키우세요. 지금 얘네는 되게 되게 작아서 흙 비율이 조금 더 많은데 커질수록 알갱이 비율을 많이 넣어서 배수가 잘 되게 키워야지만 이런 다육과 식물들은 과습 없이 안전하게 키우고요. 기본적으로 식물 키우실 때는 통풍이 잘 돼야 합니다. 온실에 넣어 놓으셨더라도 환기랑 통풍은 필수이고요. 실습에 놔둬도 충분히 잘 자라요. 간혹 이렇게 작은 개체들은 온실에서 키우셔서 분양하시는 곳도 있지만 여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뻥 뚫려 있는 실습이에요. 데려가셔서 가정집에서 똑같이 키우시기에 무난한 아이들이라서 오늘 소개를 해봤어요. 호야인데 너무 귀여운 동글동글한 잎이 있어서 하나 슬쩍 더 보여드릴게요. 얘는 지금 초록색인데 이렇게 보시면 물 들고 있잖아요. 옆에 얘는 완전히 물이 들었어요. 이름이 카멜라래요. 작은 카멜라는 요만하게 작은데 초록초록한 새잎이 많이 나있고, 조금 더 묵은 애들은 이런 식으로 단풍 든 색도 있고요. 숱도 엄청 많아요. 가격은 다르지만 그래도 혹시나 카멜라를 찾는 분이 계시다면 여기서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고, 아니 색이 너무 다르니까 이게 같은 식물이 맞나 싶어서 한 번 더 담아봤어요. 안스리움 중에 걸어서 키울 수 있는 애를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바로 아시겠죠? 넥타이폴리움이라고 불리는 비타리폴리움이에요. 지금 이 친구들 3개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검은색 포트랑 빨간색 포트가 있잖아요. 검은색 화분에 빨간색 포트가 담겨져 있는 거라서 화분 사이즈는 3개가 똑같아요. 근데 잎장이나 잎의 늘어짐이 달라서 제가 한꺼번에 보여드려요. 가격은 38,000원으로 동일하시대요. 저도 비타리폴리움을 키우고 있잖아요. 키우면서 느끼는 게 생각보다 다른 안스보다는 순둥순둥하고 자라는 것도 좀 빠른 것 같아요. 제가 올 여름에 데리고 왔는데 벌써 잎을 두세 장, 한 3장 가까이 내줬거든요. 그래서 안스리움 키우고 싶으시고 이렇게 늘어지는 안스리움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비타리폴리움이 더 키우기가 괜찮으실 것 같고요. 제가 이거 키우면서 느낀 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전체 잎장수를 4장, 5장, 진짜 많아봐야 5장, 가능하면 4장 내외로 유지하거든요. 그 이유가 제가 비타리폴리움 처음 사올 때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이 알려주신 게 잎을 4장에서 5장 안쪽으로 유지하면서 새순을 받아야지만 새순도 빨리 나오고 새순이 길쭉하게 저희가 원하는 정말 넥타이폴리움처럼 나온다고 해서 그 말을 믿고 실행을 했는데 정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저희 집 애들이 그래서 최근 잎이 제일 길고 길쭉이로 널찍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비타리폴리움을 키우고 계시거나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를 데리고 가신다면 키우실 때 잎장을 너무 많이 갖고 가는 것보다는 4장 5장 안으로 유지하면서 새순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새순 나올 때 잽싸게 잎을 한 장 자릅니다. 그래서 최대한 영양분이 여러 잎으로 가는 게 아니라 새순에 힘을 몰빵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같은 빨간색 포트인데 검은색 포트를 한 번 더 입혀놨더니 모양이 좀 달라 보이고 좀 더 커 보이죠? 안스리움 키우실 때 분갈이 하시잖아요. 그때는 꼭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알갱이도 많고 bark를 꼭 넣어주세요. 안스리움이 착생식물이에요. 원산지에서는 이들이 크게 자라는 게 아니라요, 큰 나무에 붙어서 간헐적으로 들어오는 그 빛을 받으면서 자라거든요. 그래서 안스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하우스도 위에 한 번 더 하우스, 안쪽에도 차양이 쳐져 있어요. 빛을 굉장히 많이 받는 애가 아니에요. 실내에 놓고 은은한 빛만 받아도 충분히 잘 자라는 애라서 저도 지금 선반 제일 위쪽에 놓고 빛이 제일 적은 공간에 두는데도 잘 자라고 있어요. 진하고 길고 멋진 찐 길쭉한 잎맥을 받으시려면 봄, 여름이 성장기라서 그때는 영양제를 좀 꼭 챙겨서 주시고요. 안스리움 중에서도 길쭉하게 자라는 애들이 많은데 제일 보편적으로 처음에 들어가서 키우기 쉬운 종류가 비타리인 것 같아서 오늘 비타리를 좀 보여드려요. 간혹 영상의 댓글로 비타리폴리움 제 거 예쁘다고 어디서 사냐고도 물어보셨는데 오늘 여기 있습니다. 안스리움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애 바로 클라리네비움이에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제가 키우고 있지만 항상 클라리네비움은 뭔가 하나 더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 만큼 귀엽고 예쁜 애들인데요. 새순이 지금 이렇게 연하게 나오지만 굳어지면 하트잎의 진한 벨벳 느낌의 선명한 잎맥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클라리네비움도 하이브리드 종류가 많거든요. 근데 얘네가요, 약간 하부가 섞인 것 같아요. 농장에서 데리고 온 거라서 이게 완전히 하부인지 하부가 섞인 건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키우는 클라리랑 약간 느낌이 다르거든요. 완전한 동그라미 하트라기보다는 하관이 살짝 길어요. 근데 저희 집 클라리보다 좀 더 잎맥이 선명하게 나오는 게 약간 하부가 섞였을 수도 있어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은데도 꽃대가 올라와요. 클라리네비움 키우실 때요, 이렇게 작을 때는 꽃대를 바로바로 잘라주세요. 영양분이 꽃대로 다 가서 성장 자체가 더 느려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클라리네비움이요, 세상 세상 성장 속도가 제일 느린 안스리움 중에 하나일 거예요. 거의 투지급으로 느리거든요. 번식을 하고 싶은 게 아니시라면 꽃대는 바로바로 잘라주시는 게 좋고요. 보시면 이렇게 작은 잎이었는데 잎장을 내면서 점점 점점 잎이 커져서 이만해졌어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완전 깊고 진한 녹색으로 변하고, 이 색이 저렇게 변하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도 식물 키우는 재미 중에 하나거든요. 얘가 약간 하관이 기네요. 클라리네비움 주문하신다면 하관이 조금 짧은 애를 원하시는 경우 하관 짧은 애로 보내주세요 라고 하시면 최대한 맞춰서 보내주실 거예요. 근데 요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잎맥이 진짜 진하네요. 농장에서 데려온 애들이라서 흙이 촉촉한 상태거든요. 분갈이 하실 때는 최대한 이 흙을 바짝 말려서 뿌리가 젖은 흙에 같이 떨어지지 않도록 신경을 써서 분갈이 해주세요. 분갈이 몸살이 막 되게 심하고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뿌리가 손상되지 않고 옮기는 게 안정적이니까요. 안스리움 같은 경우는 빛을 많이 요하진 않지만 열대식물이라서 습도가 높은 게 좋아요. 적정 습도가 60에서 80 사이, 온도는 의외로 서늘한 걸 좋아하거든요. 20에서 27도 사이 그 정도를 좋아해서 온도로 보면은 우리나라 봄이고요. 습도로 보면은 여름이에요. 그래서 실습에 적응하는 게 어려운 경우도 많은데 얘네들은 지금 여기 하원에 노출되어 있는데도 이 정도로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온실장에 가둬서 키우실 필요 없는 실습이 가능한 개체예요. 안스리움 키우시면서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와 있는 경우는 저는 화분에 많이 크게 쓰지 않고 수태로 덮어서 줄기랑 공중뿌리를 말리지 않으면서 키우는데도 새잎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안스리움을 안 키워보신 분들은 화분을 크게 써야 된다고 생각하실까봐 말씀을 드려요.
엄청 엄청 싼 가격이에요. 10,000원. 10,000원이면은 안스리움을 품에 안으실 수 있어요. 지금 갖고 계신 요 포트에 있는 아이들만 한정 수량으로 10,000원에 드려요. 벨벳 광택이 있는 예쁜 클라리네피움을 10,000원에 데려갈 수 있어요. 10,000원의 행복입니다. 혹시 저처럼 길쭉이 폼의 열대식물을 찾고 계신가요? 지금 여기에 안스리움 베이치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안스리움을 정말 잘 키웠다면 베이치를 꼭 키워봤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빨래판 근육이 너무 매력적이잖아요. 이렇게 작은 한 뼘짜리 잎인데도 볼록볼록한 엠보싱이 이렇게 선명한데 얘가 대품이 되면 정말 빨래판이 되거든요. 그 모습이 너무너무 예뻐서 항상 눈여겨보는 아이인데, 제가 필로덴드론은 그래도 제법 수월하게 키우지만 안스리움은 되게 쉽다 할 만큼 키우는 사람이 아니라서 이런 베이치까지는 아직 못 키우고 있거든요. 얘도 제 wishlist의 하나였던 아이라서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 빨래판의 장점을 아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거든요. 얘네가요, 온도가 18도 이하로 떨어지면 휴면을 해요. 가능하면 20도 이상의 온도를 꾸준히 유지해 주셔야지만 이 식물이 쉬지 않고 자라요. 적정하게 잘 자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25도 이상? 25도에서 30도? 20도는 휴면하지 않는 온도 정도이고 막 성장이 되게 잘 된다라고 느끼기는 조금 어렵지만 18도 이하로 떨어지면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봄을 기다릴 수 있으니까요. 실내에서 키운다면 웬만하면 따뜻하겠지만 혹여나 집이 조금 춥다면 온도를 조금만 더 신경 써서 키우시면 느린 성장의 안스리움도 제법 빠르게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베이치 요 정도 사이즈 두 개 있는데 가격은 15만 원에 판매를 하신대요. 오늘도 재미있는 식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추워서 외출 못하셨던 분들 재미있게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보면 예쁜 꽃도 조금 있어요. 얘는 이키메세스인데 꽃 인심이 후한 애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색깔도 굉장히 많고요. 얘는 제가 알기로는 봄부터 꽃을 피우는 아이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꽃이 펴져 있네요. 이런 모습이지만 이 친구 구근식물입니다. 꽃이 펴있는 모습이라서 보여드려요. 키우고 싶으셨던 식물이나 관심 가는 식물이 있으셨다면 위에 연락처로 사진 캡처해서 문자 넣어주세요. 영상 보시고 구입하시는 구독자님들에게는 5만원 이상 구입 시 5,000원 할인 혜택도 드려요. 딱 2주 동안만 하는 할인이고요. 방문하시면 hotessong 보고 왔어요 라고 꼭 얘기하셔서 할인 혜택도 받으세요. 오늘도 저와 식물수다 나눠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구독하시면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초록이들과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